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연쇄 감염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이태원 클럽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팔 일 만에 쉰 명대로 급증했습니다.
확진자가 네 명으로 오 일 만에 열 명대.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checking social media usually belongs in group four 이라고 얘기하죠. 소셜 media를 확인하는 것은 이렇게 많이 확인해 주셔야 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는 것은 보통 belongs 라고 해서 속한다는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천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박정호입니다. 네, 한층 꺾여가던 코로나십구의 기세가 다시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대학 연기가 시작된 삼월부터 현재 오월까지 거의 팔십 일 정도를 대부분 집에서 보내다 보니 뭐 이게 하루가 가고 있는 건지 뭐 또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뭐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 또 온라인 클래스 하랴 뭐 개인 공부하랴 다소 무료한 일상들이 계속 반복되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집에서 보내는 무료한 시간들을 조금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저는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오늘은 케이크 만들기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준비물을 한 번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마트에 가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생크림도 많이 준비를 했고요. 초코펜과 엠앤엠즈, 빼빼로, 아니 빼빼로가 아니죠. 쿠키, 휘핑기와 주걱, 이렇게 저희 준비물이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다, 어우 뜨거워. <laughs> 너무 뜨겁네요 이게.
근데 이거 카, 칼로리가 무슨 일이죠 이거? 아니 이게 지금 천 밀리리터 일 리터짜리거든요? 근데 이게 백 밀리리터당 이백칠십육 킬로칼로리래요. 그럼 이백칠십육 곱하기 십 하면 이천칠백. 아 근데 뭐 코로나십구 예방법 중 하나가 면역력 높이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칼로리 높은 음식 먹고 네, 면역, 면역력을 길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는 걸로. 사실 계속 집에 있게 되다 보니까 자꾸 뭘 이렇게 주워 먹게 되더라고요. 집에 있는 맛있는 것들을. 그래서 좀 이번 기회로 많이 찐 것 같아요, 살이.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되게 케이크 같지 않나요? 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데코까지 마쳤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네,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홈베이킹 케이크 만들기를 해보았는데요. 네, 맨날 케이크를 사 먹었었는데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니까 성취감, 그 몰려오는 성취감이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뿌듯합니다. 솔직히 지금 이거 찍어서 빨리 인스타에 올리고 싶어요. 네, 코로나십구 확진자 추이가 점점 감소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다시 자유롭게 외출하던 일상으로 돌아가시려고 하는데요. 아직 밖으로 자유롭게 나가는 건 위험합니다. 네, 이렇게 집에서 간단한 취미생활이나 버킷리스트를 만들어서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의 종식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을 바라며 오늘 홈베이킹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상혁이고요. 서울국제학교 십 학년 재학 중이고 숙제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지금은 이십일 일 목요일 여섯 시고요. 오늘 열 시까지 숙제를 내야 되는데 어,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어, 숙제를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두 시간, 두 시간 나눠서 숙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 진행할 숙제는 음악 숙제인데요. COVID Concert 이천이십라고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 지금 이 기간에 만약에 콘서트를 열게 되면은 어떤 콘서트일까 뭐 이런 느낌으로 만드는 거입니다. 네, 콘서트 만드는 게 원래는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프로젝트라서 포스터 만들기, 플랜 짜기 해가지고 되게 다양한데 음악을 네 종류를 골라야 되는데 네 종류는 이미 다 골라놨고요. 제 주제는 봄으로 했고요. 이제 포스터만 만들면 끝인데 어, 오늘은 포스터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덟 시 됐고 포스터 만들기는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포스터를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봄이라는 주제로 포스터를 만들었고요. 네 장짜리 포스터인데 어떤 음악 같은 거를 이제 퍼폼하고 콘서트는 어떻게 진행될 것이고 해가지고 이제 submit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끝이 났고요. 이제 숙제가 하나 더 남았는데 이거는 이제 영어 숙제인데 에세이를 써야 돼요. 육십 분 동안 쓰는 건데 이제 되게 유명한 스피치 삼십오 개 리스트를 보내주셨는데 이 중에서 하나 골라가지고 하는 건데 저는 윈스턴 처칠, 영국의 이제 그 prime minister였던 분의 스피치를 가지고 에세이를 써보려고 합니다.
이제 아홉 시 정도가 됐는데 윈스턴 처칠 관해서 어떻게 사람들을 persuade 했는지 쓰는 에세이를 다 썼고요. 약 한 팔백 자 정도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숙제를 다 마쳤고요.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학교를 가는데 이번 주까지는 학교를 안 가니까 이번 주는 이제 숙제가 다 끝났네요. 예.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새로워진 생활은 아무래도 온라인 개학이 아닐까 해요. 저는 맨날 온라인 클래스를 제대로 듣지 않았었기 때문에 오늘 밀린 온라인 클래스를 몰아듣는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저는 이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 끝내고 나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제때 잘 들어놓을 걸 싶어요. 빨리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했기 때문에 놓친 수업이 있으면 다시 들을 수 있으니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